최강 빌런 완달, 그의 가장 큰 실수. 안녕하세요, 호형팬입니다. 여러분, 3부 세계관 최강자 완달, 흰산의 주인으로 여신이 부여한 과업을 최우선으로 여겨 사랑하는 가족을 떠나 한평생 희생하며 살아왔던 완달, 라오허의 천적이자 천재를 제압한 최강자 완달이지만 그의 강함에 비해 판단력은 좀 부족해 보입니다. 아니, 오히려 그의 판단은 그가 빌런이 아닐까 생각하게도 만듭니다. 완달이 저질렀던 몇 가지 실수 중 가장 큰 실수는 무엇일까요? 몇 가지 보기를 드릴 테니 여러분께서 선택해 주십시오. 자, 현재 상황입니다. 3부 77화에 압카가 부름 종식시켰고 결국 이령이 남게 됩니다. 그리고 그 이령 때문에 오손 아린과 흰눈썹이 탄생했고 그로 인해 모든 것이 꼬여 수백 년이 지난 2부 마지막 시점까지도 압카는 흰산의 힘을 못 받았고 이령이 아직도 살아있어 흰산은 이령에게 힘을 주려 하고 아린의 혼을 가진 아랑사를 통해 아린이 부활할지도 모르는 상황입니다. 완달이 이 상황을 본다면 뭐라고 할까요? 제가 완달이라면 이렇게 외칠 것 같습니다. 아이씨, 망했다. 결국 이 모든 것이 이령 때문인데 결국 이령이 살아남게 된 이유는 완달의 여러 선택 때문입니다. 완달의 전 삶에 걸친 그의 선택 중 큰 실수들을 모아봤습니다. 첫 번째 실수, 흰산의 선택을 거부한 것. 완달은 흰산의 3대 주인 대백의 아들 중 하나로 태어났습니다. 대백은 완달이 흰산을 거부했다고 말합니다. 대백과 흰산은 아마 완달을 후계자로 선택하려 했지만 완달은 흰산의 주인 자리를 선택하지 않고 여진과의 혼인을 선택했습니다. 개쩌는 로맨티스트 완달. 그는 여진과 함께 흰산의 북서쪽에 위치한 대흥알령에 살고 있었고 대신 완달의 형님인 백화가 후계자로 선택되었으며 흰산을 침공한 흑룡에게 백화가 죽게 됩니다. 그때 대백이 흰산의 힘 환원을 중단하고 흑룡을 대적하지만 그는 흑룡을 이겨내지 못하고 완달에게 부정승계하고 소멸하게 됩니다. 즉 완달이 흰산의 선택을 거부하지 않았다면 그의 형 백화와 아버지 대백이 그 험한 꼴을 당하지 않았을 거란 겁니다. 결국 완달의 선택 때문에 아비와 형제를 잃게 됩니다. 흰산의 주인자리 받고 여진과 결혼했어도 별 문제 없었을 것 같은데 굳이 나가 살겠다는 선택을 한 완달입니다. 두 번째 실수, 씨를 너무 많이 뿌린 것. 흰산과 아버지 거역하고 여진을 택한 완달, 여진밖에 모를 것 같았던 개쩌는 로맨티스트 완달은 흰산의 주인이 된 후 그 엄청난 정력으로 수많은 자녀들을 갖게 됩니다. 완달이 좋아하는 여자 스타일은 결국 얼굴 갸름하고 눈 크고 아무튼 이쁜 여자. 그렇게 여기저기 자식들을 낳고 돌보지도 않아 결국 수많은 사생아들을 만들고 다닌 완달. 결국 그중 압카가 출현하고 맙니다. 적당히 했어야지. 세 번째, 계시를 잘못 해석한 것. 흰산의 주인이 된 완달은 결국 일족의 사명을 감당하는 삶을 살기로 결정했고 그렇게 살아옵니다. 그런데 가장 결정적인 순간 계시를 잘못 해석하게 됩니다. 자신의 세 아들 대흥, 함화, 이령 중 하나가 압카가 될 것이라는 해석. 그렇게 공정한 경쟁을 시켜 이령을 후계자로 삼지만 다시 돌아와서 한다는 말이 야, 너 아니니까 가서 죽어. 이령이 이 말을 받아들일 리 없습니다.
누구의 조언도 구하지 않고 오로지 본인의 감으로 계시를 해석하고 확신한 것. 그것이 그의 세 번째 실수입니다. 네 번째, 이령을 후계자로 선택한 것. 분명 대백은 완달이 아닌 백화를 후계자로 선택했습니다. 그 말인 즉 가장 강하지 않은 자식을 다음 흰산의 주인으로 삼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완달이었다면 믿음직한 큰형 대흥을 후계자로 삼았을 겁니다. 대흥이라면 일족의 사명을 충분히 이해하고 자신을 희생해서라도 대의를 완성했을 것입니다. 솔직히 흰산의 주인 자격에 사명감 정도는 필수 아니겠습니까? 흰산의 기준에 조금 모자라는 대흥의 힘이야 강자들 몇 놈 잡아서 힘 흡수하게 하면 그만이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단순히 강함만을 기준으로 이령을 후계자로 지명한 완달, 그것이 그의 네 번째 실수입니다. 다섯 번째, 이령에게 부정승계한 것. 완달의 마지막 장면, 흰산의 묘역 안. 흰산의 힘을 받은 이령과 팔 하나가 잘린 큰 부상을 입은 완달. 둘 중 누가 강할까요? 저 당시에 저는 이령이 이제 완달을 압도하겠구나 생각했는데 나중에 보니 라오허에게 죽임당한 무지기도 상대 못하는 흰산의 주인 이령이 아무리 완달이 노쇠했다 해도 그를 이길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 묘역 안에서 완달이 이령을 그냥 죽여도 뭐 별 문제 없지 않았을까요? 결국 완달이 이령을 살려두고 부정승계해서 부름이 다시 발생했고 그 때문에 수많은 짐승들 죽어나가고 라오호 무지기 죽고 이령은 가지고 있던 흰산의 힘 어디 간지도 모르고 게다가 살아남습니다. 이때 이령을 죽이지 않은 것이 결국 아린을 탄생시켰고 모든 게 꼬여버리게 된 겁니다. 저는 묘역 안에서 완달이 이령을 죽였어야 한다고 봅니다. 자, 완달이란 인물을 두 단어로 정리합니다. 흰산의 원수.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완달의 가장 큰 실수는 무엇일까요? 댓글로 부탁드립니다. 잊지 말자 호랑이 형님, 이상규 작가님의 빠른 회복 기도합니다.